안녕하세요 여러분. HIStory Channel Bible의 이호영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기쁩니다. 이번에 돌아오면서 기존의 성경공부 코너와 더불어 성경 속 사소한 궁금증이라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작은 질문들이 솟아오르곤 하죠. 이런 작은 질문들이 때로는 가장 깊은 영적 깨달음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일상 속에서 만난 음식을 통해 성경의 지혜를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무엇을 드셨나요? 또는 저녁으로는 어떤 음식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식탁은 단순한 영양 공급의 장소가 아니라 깊은 문화적 그리고 영적 의미가 담긴 공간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동네에 있는 맥도날드에 와 있는데요. 이 햄버거는 현대인의 삶에 깊이 스며든 음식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면서도 빵과 고기 패티, 그리고 치즈와 야채의 조화로운 맛을 선사하죠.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스라엘에 가면 맥도날드나 버거킹과 같은 대부분의 패스트푸드 매장에서 치즈버거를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요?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무언가가 없을 때 그 미묘한 이 당혹감, 마치 우리 삶에서 당연하다고 여겼던 축복이 사라졌을 때 느끼는 그 감정과도 비슷합니다. 이 모든 것은 토라의 한 구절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라. 모세오경은 이 말씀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세 번이나 반복하신 이 말씀이라면 그 안에는 분명히 깊은 의미가 담겨 있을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구전율법을 통해 이 말씀을 해석했습니다. 그들에게 구전율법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한 지혜의 보고였습니다. 그들은 이 구절의 의미를 넓혀서 고기와 유제품을 함께 먹는 것 그 자체를 금지하게 되었고요. 이로 인해 고기 패티와 치즈가 함께 있는 치즈버거는 코셔 식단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음식법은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매일의 식사 시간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스라엘의 음식점들은 코셔 인증 여부에 따라서 구분이 됩니다. 코셔는 이슬람교의 할랄처럼 모세오경에서 기록된 음식 규정에 따라서 허용된 음식을 의미합니다. 코셔 인증을 받은 음식점에서는 육류와 유제품을 함께 제공하지 않고요. 이스라엘 대부분의 패스트푸드 체인점들도 이 규정을 따릅니다.
그러나 이 세속 성향이 강한 텔아비브나 에일랏 같은 그런 도시에서는 비코셔 음식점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으며, 이러한 매장에서는 치즈버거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말씀 앞에서도 우리는 각자의 신앙 여정과 이해에 따라 다르게 적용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렇다면 개신교에서는 왜 이러한 음식 규례를 따르지 않을까요? 이는 율법의 본질이 형식적 준수가 아닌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사랑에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종종 느끼지 않으시나요? 신앙생활에서 때로는 이 규칙을 지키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그 규칙이 품고 있는 이 본래의 의미와 사랑을 놓치게 되는 순간들, 마치 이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집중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이는 율법의 조문을 넘어 그 본질을 이해하고 실천하라는 그런 깊은 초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가르치셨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라는 말씀은 단순한 요리법이 아닙니다. 이는 이 생명의 원천인 모유로 그 생명을 요리하지 말라는 깊은 생명 존중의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생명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떻게 존중하고 있나요? 여러분들은 진심으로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무심코 따르는 관행들 중에 생명의 질서를 거스르는 것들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추구하는 편리함과 효율성이 때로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훼손하고 있지는 않은지, 마찬가지로 이웃의 물건을 탐내지 말라는 계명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끊임없이 비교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더욱 절실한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인스타그램에서 누군가의 완벽해 보이는 가정사진을 보며 부러워하기도 하고요. 페이스북에서 오랜 친구의 승진 소식에 미묘한 질투를 느끼기도 합니다.
유튜브에서 인플루언서의 호화로운 일상을 보며 상대적 박탈감을 경험하기도 하죠. 밤늦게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스크롤하다가 문득 내 삶은 왜 이렇게 평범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들. 그 순간 우리는 알고리즘이 만들어낸 환상 속에서 자신의 삶을 불필요하게 평가절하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치즈버거라는 일상적인 음식을 통해 성경 해석의 역사와 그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단순한 음식 규정은 시간과 문화를 초월한 깊은 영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치즈버거를 드시게 된다면 잠시 멈추고 이 음식이 갖는 영적 의미를 생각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자문을 해보세요. 내가 지키고 있는 이 종교적인 규칙들, 그 본질은 무엇일까? 내가 따르는 이 규율들은 형식에 그치고 있지는 않은가? 형식적 종교 관습을 넘어 생명을 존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율법의 본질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규칙 자체가 아니라 그 규칙이 보호하고자 하는 가치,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에 집중하여서 진정한 신앙의 자유와 기쁨을 경험하는 믿음의 여정을 걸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 작은 선택들, 음식을 고르는 순간부터 인간관계를 맺는 방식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반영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매 순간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의 사랑 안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풍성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